구독 안 하면 때릴 거야?
얘네 블루는 존나 못하는 것 같은데 레드를 너무 잘한다.
발방질 때 역으로 외로 그냥 바로 열어도 돼, 형. 같이.
아, 근데 내가 달방 들을 때마다 내가 계속 삐롱이야.
그니까 내가 없어가지고 혼자 해가지고 그래.
그니까 우리가 블루 때 뚫리는 게 1대1 다 이기는 구도로 이렇게 싸워서 혹시나 다 져. 근데 1대1 구도에서 져가지고 그래. 근데 그걸 채워줄 사람이 없어.
쇼도봐. 나 기억자 조심.
메꿔줄 사람이
걸었어도 제발. 쇼도 봤을 때.
나 갈게. 삐롱 갈 거야, 나.
없는 것 같은데?
없나 봐, 근데. 기자까지 붙었는데 안 나온 거니까. 달방 몰라?
다 클리어.
음.
와리 사운드 들었다.
와리 있었다.
얘. 나 박스 사운드 내줬어.
그 B층 가자.
이거 아 기다려.
오케이.
폭 빠져, 폭 빠져. 좀만 천천히.
음.
나 박스 사운드 다 내줬거든?
왜냐면 쇼도바 나온 애가 A 둘 보고 같아. 머리 녹여 할 것 같아.
와리에서 박스 사운드 들었다. 폭 빠졌다. 하나 더 빠진다 이거.
하나 더 빠지면 갈래?
삐.
2층 갈게.
지금 갈래? 하나 더 빠지면 갈래?
지금 가자. 어.
그래.
아, 네,
방이야, 방.
방 사운드,
조심해봐 진짜. 야,
아, 근데 이기포 까도 아무리 까도 안 맞아, 이기포.
방 사운드, 방 사운드. 방 사운드.
아, 포 안 깔래, 나.
어.
안 가자. 하나, 둘, 고.
1번 벽, 1벽, 1벽.
1배, 1배.
1벽이 어디야? 어, 일기, 아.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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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이런 거 피해. 야, 사거리 한 대, 이런 거 피해.
일기 다운, 일기 다운, 일기 다운.
1벽 다운, 1벽 다운.
야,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나 피일이야, 나 피일이다.
슈퍼지에 스나, 슈퍼지에 스나, 슈퍼지에 스나.
네.
아, 이미 왔다, 이미. 개끝사, 개끝사, 개끝사.
얘네 중포 없어. 볼 넣은 거 조심하.
아, 뻥이다.
동거 조심.
1번 땄다.
나이스. 얘 몰라?
동거 조심. 중포 없어.
어.
앵글, 앵글, 낙하.
앵글, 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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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했어, 낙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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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왜 나만 패?
이거 방금
일단
형 좀 해봐.
전에 얘네 그 바로 앞이었을 수도 있어.
보이는 거부터 잡아야지. <laughs>
아니, 씨발, 3기에서 얘 3군이 먼저 보이지.
돼. 도박박이지.
그니까 내가 자기 쪽이었어.
아, 그래?
3.5.
이 새끼. 삐스 남아서 지금 달랑폭 까볼게, 나.
아니야, 아니야, 나 1턴이야.
아, 그래. 걸어서 나도 지금.
삐딱이야.
아, 씨발, 아, 진짜.
아, 진짜. 아, 세 발 맞고 못 잡은 거야. 폭 안 까도 됐었어. 아.
짤포.
P20이야. 철랭이.
아.
백사, 백사 다운.
나이스. A 바로 가자, A 바로 가자, A 바로 가자.
열어야 돼.
1문폭, 야, 1문폭.
길게 할게, 길게 할게.
야, 포, 포, 포. 앵글
3, 4, 2 빠졌어, 스나
2기 3, 2기
낙하했다, 그리고.
빠졌어. 나 B 갈게, 나 B 갈게.
3, 2기 3, 2기 3.
B 둘이었다.
앵글 낙하했는데? B 온다고?
어, 그냥 B 가자.
1문 나왔다,
A로
1기 났다.
닌자. 다운.
나이스.
나 A로 갈게요.
어, 네.
아, 하면 나, 아, 왜 이렇게 빨라?
1번, 1번, 1번 기다려봐.
야, 야, 에이,
닌자의 설대스나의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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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
순둥이, 순둥이.
B1기 1.5,
1.5.
이거 하나 더.
2기, 2기, 2기 뒤로 빠지는 모션.
샷단.
3기 쪽 노래방. 4기 쪽. 1문벽, 4철, 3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서려 되겠다.
내 설대 야, 닌자.
B 따라 그냥 쏘할게, 쏘할게, 쏘할게.
야, 저거, 준성이 저럴 때 쇼스로 오는 거 습관이다. 무조건 쇼스로 던져주는 거다.
아, 리프 이거 진짜 다시 보기 봐봐. 무조건 잡는 건데. 아, 얘가 어디로
알았어, 잘했어.
아, 뭐야.
야, 나도 분위기 좀 롱 한번 먹을게. 야, 우리도 이런 거 하자.
롱포 까줄게, 뒤에서.
아니, 안 가져도 돼.
오케이.
그냥 쇼도바만 조심해줘.
일로와.
안 돼.
스나, 스나 도발샷, 스나 도발.
안 돼. 주도다, 주도다.
스나피오, 스나피오, 스나피오.
다 다운. 미안, 미안.
스나피오, 아, 진짜.
아, 씨발, 쇼도바 잡을 줄 몰랐다, 근데.
아, 오늘 너무 좋아.
또 나래.
쌌다, 쌌다.
나이스, 나이스. 머리 먹어, 머리 먹어!
쓰레기가 바로 간 거 아니야?
뭐야.
지현아?
아, 나다. 4호도
숏 있다, 야, 숏 있는데? 숏 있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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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쇼폭, 쇼폭, 쇼폭.
달돌이 해줄게.
오케이, 달돌이야? 나 패스할게. 기다려.
쇼 하나 다운에 니은자 하나 더. 니은자 피백. 피백 다운에 피백이야, 니은자.
지나가.
달돌이 뺀다.
뽀뽀뽀뽀뽀뽀뽀뽀.
나 피인데? 아.
니은자 피 60에,
닌자 P 60.
닌자 P 60에, 닌자도, 닌자, 닌자도 피크, 피크, 피크.
야, 니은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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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근데 하나 이제 1문이 난다.
이제 1문이 난다, 하면, 이제 1문이 난다.
1문이 난다.
까, 까, 까.
롤이 어딘데?
까고 서려도 돼, 서려도 돼.
까고, 까고, 안 서래.
서려도 돼. 나이스.
필.
아, 필. 천랭이 필.
바닥살.
천회피에 2층으로 오겠다.
빠르게 진짜.
야, 주동아, 주동아.
아, 주소.
둘, 둘, 둘.
어디 힙합이야,
나이스, 얘 필.
백창, 백창.
얘 강남 못해.
나이스.
아니, 와, 씨발,
시작하자.
분위기 타자, 분위기 타자.
새끼 사든 좋아.
아, 근데 스나 이번 주에 교회 꼭 가는 것 같아. 아. 야, 이거 비싼 거 조심하다, 진짜.
그러세요.
개필이야. 아닐 수도 있지.
음. 아니.
예. 일라 더 따면 그때 삐상.
야, 클리어 뭐야?
똑같이 한거 아니야?
어.
어, 좀 푸스랑 따라.
사운드 없었어.
발방클.
사운드 없었어. 클리어 일단.
컨디션 박스나?
신발.
와리홀드.
빅다운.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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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A 바로 열자, A 바로 열자.
3기, 3기. 3기 다운. 앞창, 앞창, 앞창.
하나, 둘, 고.
앞창에서 1기포.
사봐, 어디야?
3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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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왔다, 사왔다.
이설중.
오케이, 오케이. 나 슛 짠다, 그냥.
쓰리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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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까.
몰라.
아, 필!
아, 나이스, 나이스. 야, 삐상하고.
와!
야, 그 A평 가서 디귿자폭 날려봐, 진짜. 방풀 한번 의심받자.
야, 롤이 너무 잘한다, 진짜.
아, A평 디귿자폭 날려라, 가서.
네.
디귿자폭 빨까.
나 마포가와 기억자 간다, 그냥.
방풀! 아, 빨리.
쏘싸, 쏘싸, 쏘싸. 아, 씨.
달방 없어.
맨오빠.
쇼딘. 스나 한 발에 쇼딘 P40. 직구, 스나 직구 갔다.
말이 내려온다, 내려온다!
이 클리어,
안 내려왔어. 야,
아, 나 피시.
아니, 아.
야, 이러고 시작한다.
내려오고 다, 아, 보내세요, 진짜, 씨발!
어? 아니, 아.
왜 나와? <coughs> 아니, 저 새끼.
아, 형, 미안. 아, 나 헤드만.
전난으로 나와야 되는데, 원래. 그냥 잡박으로 일자로 나오네. 병신인가?
A 또 빨리 갈까?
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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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막 하자, A 빨리 하자, A 빨리 하자.
막해, 막해, 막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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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일단 가자, 일단. 아, 막 하는 게 더 잘한다, 우리 보다.
B 그냥 두근두근 상태야, 지네, 지금.
A 빨리빨리 가자, 씨.
그거 맞지?
가자, 가자, 가자. 나와, 나와.
가자, 가자.
하나, 둘, 고.
야, 독광시즈.
일단,
아, 엄마!
아, 야, 나와봐, 나와봐.
야, 큐큐 슛인데?
뭐야, 큐드라.
컨디션.
녹강 따, 녹강 따. 삐스나 해놔봐. 아, 뭐야.
컨디션
컨텐츠 있다,
큐큐리베네.
라인가?
아니야.
컨텐츠 있다고. 나 사들이 오잖아.
컨디사였어.
<laughs> 존나 웃기네.
그냥 롱 막 연다, 씨발.
큐큐가 리베 들고.
엄마?
아, 이거 올막 당하지 말자. 이거 올막 당하면 좆대, 이거.
이거 B clear 계속 재봐. 까로 나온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무조건 나온다. B clear 계속 째고 2층 돌대기도 하자.
비상아파.
와리 클리어 째고.
야, 그냥 비상아파 무조건 조심하고 있다. 아, 나 근데 이거 방금 앞에 가려서 녹방 못 잡았어.
반기에 둘, 홀 둘, 가로등 스나 대기. 고. 이렇게 하면 하나 나올 거야.
1분까지 해보자. 그리고 오더하자, 바로.
1분까지 하자고?
이거 일라 따고 가야 돼, 이거. 질 것 같아. 골로 가면.
관계들 나랑 로레랑 대기할래?
찍자, 그냥. 와리 클리어 째자니까?
어. 그니까. 하나, 둘, 셋.
네, 기억자에서 대기하고 있을게요.
나 두 발.
계속 째, 계속 째, 오더.
전난 낙하.
아, 기다려봐. 나 총알 말고.
아, 전난 낙하 했어.
전난 아까 했대.
아, 씨발, 전난 낙하를 저렇게, 야, 저렇게 하냐. <laughs>
우리 반개 계속 째게.
박스 막 까네 말고 다른 또 있다. 바닥 둘이야. 삐롱 계속 째?
하나 더 빠질, 째. 폭 더 빠질 거야, 어차피.
쏘싸, 쏘싸.
쌓이면 안 돼.
또 나왔어.
삐클렸다, 삐클렸다.
B 가자, B 가자, B 뭐야, 봐. 2층 없어도 돼. 기영아.
사피, 사피 하지 마! 아, 개오바!
스나 삐할 것 같지 않냐? 스나 삐할 것 같지
스나 쇼
아,
않냐?
보고 있어. 계속 보고 있어.
B 갈 것 같기도 한데?
계속 쇼 보고 있었어. 계속 쇼 보고 있었어, 방금까지.
아.
이거 빼서 또 오래 갈래?
어, 오래 가자.
에로 바로 올 수 있다, 이거.
나 쇼다 붙어 있을게.
민성이 40이야.
패스해, 그냥.
간다.
해, 머리포. 쓰리컨 머리포.
빠졌다.
아, 이제 봤다, 머리 봤다.
스나 간 거다.
아, 컨디, 설대컨 사이, 설대컨 사이.
컨디, 컨디. 설대포 갈게, 설대포. 아, 뭐야, 머리포. 아.
아.
아, 이거 오바다.
숏으로 다 나갈걸.
그러게. 슛 없었어.
저거 미끼였네. 쓰레까지 머리 빠고.
생각해보니까 숏으로 다 나갔어야 되는데.
슛 없었을 때 빠질걸.
너무 빡대가리처럼 했다. 자, 나 바로, 쇼스나만 찍고 바로 기억자 갈게.
그 와중에 머리 잡았다, 나 필로. <laughs>
엘방 지른거 클.
스나 브리핑 되게 해봐, 그냥. 내가 B clear 쬐게.
아, 나올 비온다. 씨발, 빼만 했다.
와리클. 야, 근데 일라 더 따야 될 것 같은데, 설이 없어서.
따자.
그래서 따자고 전라운드 오더 한 건데.
스나?
A 뛰고, 그냥 A 보내고, B들에 2창 갈래? 지금 B 존나 잘 뛰고 있는데.
아까처럼 스나 빠지면 삐를 돌릴까?
머드 형까지 돌려버려, 그냥 B로.
나 혼자 남아도 되고.
A 천천히, 이거 A 뛰면은 그냥 A 셋 뺄걸?
가자.
피퍼 하나. 아, 전난둘이야, 미친놈.
사뺐다, 사뺐다. 형, 이럴 때
아니, 전난.
진짜, 나 뭐야?
스나, 머리 없어.
야, 뭐야, 삼거리도 있네? 아.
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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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이네, 전난에.
무조건 이 촉수 하나.
아.
나 사기 2층 폭을 깠는데 삼거리가 어떻게 있...
아니, 전난둘을 보냐고.
근데 이러면 노답이야.
사기 2층 폭 쇼포지 할게. 아.
<laughs> 너
와리 클리어. 기억자포 올라왔나 보다.
기억자포.
돌, 돌려, 켰다, 켰다!
둘, 기억자 온다.
미안.
이한 같은 소리 하네.
피크도 하나 올걸?
<laughs>
이럴 거면 <laughs> 도와주던가.
이거 도와줬으면 1kill을 먹었다요. <laughs>
어, 1kill을 모았겠다.
아, 좆됐네. 씨발, 사람 막혔어.
아니, 막 따면, 따고 막으면 돼. 살았다고. 아니, 왜 살았다고 못 막냐고.
아니, 계속 못 막잖아, 근데.
아니, 그러니까 막자고.
아, 이거 아까 오더한 게 너무 아쉽네.
아, 괜찮아. 아직.
시간사 패스플 한번 하자. 무조건 못 뛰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아니, 얘 근데 무조건 컨타이 대놓고 자꾸 길게 할 때만 컨타이 대놓고 냐 짜증나게.
아, 윤성이 시간 쓰고 에롱이 하면 무조건 빠져. 저 노려 그냥.
아, 근데 컨타이 대놓고 볼 것 같은데 또?
일기. 아, 진짜.
그냥 중앙에 대놓고 보는 것만 그 죽고.
아, 3기에 B클리어, B클리어, B클리어.
아, 잘못하라고, 제발. 나 삐끗 갔다 올게, 나 삐끗 갔다 올게.
3기 B클리어.
나 이렇게
아하.
자영 내려온 거 아니야?
잠깐만, 질렀다. 내려왔다 빠진 것 같은데?
올라왔다.
소프.
저디 <laughs> 머리 나온다.
삐탈 때 낚시, 삐탈 때 낚시. 삐탈 때 낚시인데?
보인다. 저거 쏘면 맞을 것 같은데.
그거 저거 잡고 가자. 나왔다.
저도 봐.
아, 쇼도봐. 아, 진짜. 아, 나리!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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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A, 넷, A, 넷, A, 넷이야, A, 넷, A, 넷이야.
아, 나 지현이 도와줄라다가 진짜, 씨발, 아.
얘네 아다리 진짜 좋다, 근데.
아, 초리폭 하나 깐다.
아.
아, 이미 나왔네.
나,
아, 나 진짜 제발.
스나라프.
이 새끼들 무슨 불도저야.
너 그냥 살 다
아.
얘네는 진짜 롤이 5명 모아놨냐, 혹시?
보여.
아, 나 존나, 오늘 뭐, 생각보다 되는 거 하나도 없고, 씨.
너무, 짜. 막자? 아, 많이 깠다.
막자.
아, 나랑 말 맞춰서 A 봐. 그럼 막을 수 있어.
근데 A는, 막을 수 있어, 충분히.
A 저 띠띠가 역같다. 그러니까 내가 따고 시간 끌어줄 수 있는데 싸워서 <laughs> 여친 많다고요? 무슨 소리.
인코스 빼요.
막자. 기회 안 줄게. 좀 막다가 기회 줄게.
나 철라 방 볼게. 낙하시킬 수도 있어, 지현아.
한 3남마 연속으로 철라만 막자, 일단 무조건. 왼벽에 1, 2, 3, 1, 4, 1, 2, 3, 하나 반샷. 까르
나 A 할게.
어, A가 돼, A가.
반샷, 까르.
1, 3.
까르 반샷, 까르 반샷.
야, 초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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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인들.
이미 와 있었다.
아,
나
야, 중기 스키라
쫀득 조심, 쫀득
일자 뺄게.
이겼다.
조심.
아, 야, 쓸가복 같다.
대상 가자.
1호 클리어.
머리 탔다.
에이, 존나 파네. 야, 중도 뭐야?
야, 중동 슈퍼가네, 슈퍼가네, 뭐야?
P40. 아, 뭐야, 씨발.
그래서 잘 먹었다.
조심하라 했잖아. 조심하라 말했잖아.
똑같아, 서로 놀랐어.
와,
1, 2, 3하고 그대로 AO네, 씨발.
저거를 샤도바 있네. 아.
루나틱이냐?
나이스.
아, 또 반샷이네.
먹어, 조심.
컨디 갈게.
오, 막히니까.
정면 클, 정면 클.
나 55초까지 있다 갈게, 그쪽으로.
새끼 또 A 오더 할것 같은데.
리프 형 울산 오고 싶어서 아예 저거 한 거래요.
갈게.
그치.
피조심? 나 이거
아, 샤도바 미안. 들어오는 모션인데?
바로 앞으로.
피 몇이야, 삐꾸?
70.
가까이 본다.
아, 나 1.4를 왜 쌌지, 저기서? 아.
반개들! 아니, 아! 미안! 반개들 2층 지른다, 2층 지른다.
서랍 껴봐.
야, 서랍 끼자, 이거.
B 인코스의 앵글.
진짜.
아, 자, 얘네 진짜 이거 너무 짜증난다.
폭 들고 있어봐.
아, 씨발.
사달.
제발! 아.
쏠쏠. 내가 워럭 때 뚫렸다.
아, 반개들 진짜 이거, 아, 왜 헤드냐, 근데. 아.
아, 근데 갑자기 말렸어, 씨.
그냥 B를 무조건 클리어 그냥 다 시키는 게 초반에?
나, 형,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A 뛰면은 오픈을 볼 테니까 머리 한번 봐, 그냥. 이거 그리고 붙게있지만 말자.
그럼 A 저거 시간 버티는 거니까 B를 그냥 클리어시키자요.
야, 전동 와봐, 전동 와봐. 전동 한번 보자.
아, 차라리 오픈으로 그냥 나오는 거 먹을래. 나 개끝.
비포.
나 인정.
야, 바닥 도와주라. 그러면 내가
와, 머리 아프다, 씨발.
야, 어디다 폭 간 거야, 쟤?
야, 스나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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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까지.
2층 길다. 2층 하나 더.
삐꾸 쌍까지, 삐꾸
2층,
삐꾸, 삐꾸, 삐꾸.
쌍까지.
야, 개끝 간다. 2층, 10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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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필, 필, 필. 야, 못 따줘, 총알 없어. 기어봐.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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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2층.
빠뜨리, 빠뜨리,
A번도 하나.
2층, 2층 됐다.
빠뜨리, 빠뜨리.
삐꾸 지른다.
삐꾸야.
나 삐꾸.
19, 39, 39, 39.
아, 언더폭 간 거야, 쟤?
전단.
아, 이거 드디어, 야, 이거 드디어 막았다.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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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폭 아니야?
아니, 이거 전난 저기 튕기는 폭 사운드 나가지고 나.
아, 뭐다, 방금 개끝 잘 가셨다.
한 번 더 할게.
드디어 막았네, 씨.
아, 근데 이거 진짜 개까지 있어줘야 돼.
그러니까 내가 원래 가야 되는데 A 저 띠띠하는 것 때문에 내가 쉽게 못 버려가지고 그냥 오픈으로 볼게.
<laughs> 이 친구들 저거 존나 막기 힘들어.
A 뛰면. 나 개끝 갈게.
삐끄스나.
나 원래 개끝 잘 땡기는데.
삐끄스나? 아, 귀 아프네.
1턴 연병만 몰라, 1턴 연병만. 야, 없겠지, 1턴 연병?
방금 뭐였어?
야, 삐꾸 바로, 삐꾸 바로.
자, 바닥 도와줘.
야, 한 대. 아니, 왜, 뭐야?
바닥 두 봐, 바닥 두 봐. 프레이드 바닥 봐.
이 새끼 뭔 샷발이야?
그러니까.
이제 개커프 까면서 오는 거 조심해라, 이거.
낙하.
그냥 롱에서 대놓고 볼까?
그래도 되고, 그냥 흘리지, 아니, 컨디에서 물 거면 슛 나오는 거 까줘, A 뛰면.
알았어.
갈 때까지만. A 혼자 뛰어서 1분 폭 깔 수도 있겠다, 고압으로.
야, 홀 하나, 홀 하나, 철랭이, 철랭이.
나 비폭대기 할게, 지현아.
기억자 홀로, 기억자 홀로. 스나 왼다, A 스나 앞을.
내가 갈게.
이거 슛 못 나와, 슛 못 나와, 아직.
저 보는 중.
아, 롱 나갈게, 그냥.
쪼네, 다운.
쇼디 들어온다, 삐 들어온다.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맞다.
정면 스나, 정면 스나.
1대
아, 스나
네.
P40.
야, 슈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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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인드,
혼자야, 스나 혼자야.
1기에 2층 없어.
슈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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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셋!
삐 하나야.
아, 진짜, 나 진짜 개아깝네.
일자 보고 있어. 아, 형, 그냥, 설커이 밟줄 알지?
아. 미안, 너가 온 빼고 온줄 몰랐어.
보고 있었는데.
아, 오늘 존나 안
아, 내가 못 따랐다.
아, 쇼딩 근데 더 있었네.
맞는다, 손.
저기 빌 탔다.
아, 나 초대 하나 더 생각을 했는데, 아.
아, 나 근데 철랭이 떼는데 철랭이 잡은 게 아니었구나.
나 그래서 하나 더 생각했어. 살았지 않게.
얘네는 좀 아이디 보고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켜가 2층 올 때도 있어.
아, 나 왜 갑자기 블루가.
이렇게 오고.
아, 갑자기 빌 탔어. 까르, 씨발, 나 개 녹았어.
우리 철 하나 아끼면은 얘네 몰아서 다 이거 3나대 3나대 없다.
몇 볼게.
형, H, 그 전면 앞을 열면은 수납 볶아주라.
아, 알았어.
바로.
홀 오른벽이랑 홀 하나, 홀 둘, 이거.
중앙 돌게.
삐 입고 하나.
홀 둘이었어.
네 발 쐈는데 죽었네.
정면 스나의 슈다. 깎게.
삐 입고 하나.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야, 삐 하나 더, 삐 하나 더.
하나,
아, 전벽 돌았다, 전벽클.
삐 입고 P60.
얘 홀이었어, 얘 홀이었어. 2층 조심, 아래 스나 조심. 정면 칼 계속.
지금 기억자 쬐 거냐.
왼벽, 왼벽, 왼벽 끝에, 왼벽 끝에 같은데?
좋다?
왼벽 조심, 왼벽 숨어있는 거 아니야? 왼벽 끝에 조심. 아, 슈다, 빵 빠졌다, 홀로 빠졌다, 홀로 뺐어.
맞지?
대각, 대각.
아니야.
없다, 총알. 이제 한 발 남았다.
씨발, 이 새끼 나오면 후나서 달라 그러네, 아까부터.
네.
이거 이기면 3대3이지.
아니, 4대3.
아니, 4대3.
4대3. 두 판 더 이겨야 돼. 근데
3대3.
아, 진짜?
선물이라서 가능해, 근데.
얘네가 뺄 것 같은데? 안 뺀대?
안 뺄 것 같은데? 얘네 할 데 없어.
방금 하려고 했던 거 한 번만 더 하자.
오케이, 오케이.
그럼 3mm 절대 빠지지 마요.
안 받아, 안 받아. 나 근데
패스플레이 그냥.
지금 철랭이가 민규 형 대기 시작하자 생존 모드 클전 이러는데?
3mm. 아, 씨발, 빼겠네.
5점 내기 오고 뭐 하는 거야?
아, 왜 우리가 왼벽 라플 정면 쓰나?
철랭아.
아, 스나는 확실히 몰라, 스나는 확실히 몰라.
삐간데.
쇼다포 깠어?
왼벽 라플, 야, 두 대. 뭐야, 아, 수나 없었다.
삐꼬, 삐꼬, 빡빡했대.
왼벽 두 대.
정면 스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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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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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터. 머리 P40이야, 그거.
중땅.
머리 녹디 붙은 거 몰라, 녹디 붙, 아, 머리 있다.
머리 P40이야.
머리 낚시하랬죠.
높이 붙은 거.
나 A 간다.
머리.
어.
머리 둘, 머리 둘, 아.
나.
머리 스나까지. 머리 스나, 머리 스나, 머리 스나.
머리, 머리.
녹이야? 머리 스나? 머리 낚시 자리, 머리야.
아쉬야.
우와, 지렸다.
야, 탄 존나 튀어, 이거.
머리 녹이 노렸네.
사운드 들었나?
아니, 사운드 플레이 안 해, 이거.
아, 나 피상아포, 피상아포, 피상아포. 아, 안 되네. 그냥 이거 할게.
아, 뭐야.
아, 내가 갔어.
아, 그게 아니라 쇼다포 까서 또 머리 녹이 노린 것 같은데?
내가 전판에 그거 한 거 봤나?
어,
스나가
삐롱클.
나이스.
A 뛰는 거 진행해서 이 타이밍.
좀
정면 스나 다운에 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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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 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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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 있어, 쇼다 있어.
일단
어, 다운이야?
엄마! 드록, 야, 삐고.
어머.
P60.
어디?
전남폭. 뭐야, 저거.
혼자야, 피. 나이스.
와우, 무서워라. 이거 폭 뭐냐, 이거. 아, 진짜 이거 빼.